외부의 충격에 노출시킨 뒤 스스로 회복하는 플라스틱도 개발했는데요. 실험 중 97%의 플라스틱입니다. 플라스틱 컵을 라이넥스로 코팅합니다. 그러자 이 컵이 사람의 무게를 견딜 수 있게 됩니다. 하이드로젤은 주로 의료 분야에서 사용되는데요. 이를 상처에 주입하고 나중에 이곳에 약물을 주사합니다. 하이드로젤은 긴 폴리머로 만들 수 있는데 최근에는 DNA를 통해서도 하이드로젤이 만들어졌습니다. 예를 들어 암성 종양에서는 제거된 암세포가 조직 안에 남아있는 상태에서도 약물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하이드로젤은 빈 공간을 채워서 그 공간의 모양으로 고정되고 그 뒤에 항암제가 그곳을 통해 주입되는 것입니다.
우리는 어디서 왔을까요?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? 지구에 지적 생명체가 존재할까요? 13번 거대 필터 이론. 우주의 어마어마한 크기를 고려하면 우주가 수많은 생명체로 가득 차 있다고 가정하는 것이 논리적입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는 어떤 존재와도 마주치지 않았죠. 왜 그런 걸까요? 이 이론에 따르면 외계 어딘가에는 거대 필터가 존재합니다. 이 필터의 중요한 존재 이유는 다른 별을 식민지화할 수 있는 수준으로 문명이 발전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. 이 이론을 사실로 가정하면 인류에게는 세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. A. 우리는 이미 거대 필터를 통과했기 때문에 특별한 존재입니다. 다른 문명들은 통과할 수 없었는데 말이죠. B. 우리는 최초의 잠재적인 식민지 개척자 중 하나입니다. 이전에는 우주 환경이 너무 가혹해서 생명체가 고향별을 떠나기가 어려웠습니다. 이 경우 우리는 곧 외계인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C. 우리는 아직 필터를 통과할 수 있을 정도로 진보된 기술 발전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여전히 심판을 앞두고 있는 것이죠. 가짜 진공 이론은 우리 우주가 허구의 상태에 존재한다고 말합니다. 즉, 우리 우주는 단지 일시적인 존재로 더 큰 우주의 작은 일부일 뿐이라는 것이죠. 우리 우주보다 더 큰 우주를 물이 끓고 있는 냄비라고 가정해 봅시다.
가짜 진공 이론에 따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는 냄비 속 물 표면에 있는 작은 물거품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. 않고 영원히 존재할 수는 없잖아요. 언젠가 아마도 수십억 년 안에 이 가짜 진공은 결국 터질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 주위에 눈에 보이는 우주는 아무런 사전 경고 없이 펑 하고 즉시 사라지겠죠. 그게 우리 인류에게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도 아마 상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. 10번. 블랙홀에 살고 있는 인류. 블랙홀이 주변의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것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블랙홀에 빨려 들어간 물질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? 블랙홀이 이미 오래전에 우리를 삼켜버렸다면? 놀랍게도 몇몇 물리학자들은 이 이론이 꽤 그럴듯하다고 생각한답니다. 뉴헤이븐 대학의 이론 물리학자인 니코뎀 파블로스키 박사에 따르면 블랙홀에 빨려 들어간 모든 것이 블랙홀 내부 혹은 블랙홀 반대편에서 새로운 우주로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. 누가 알겠어요? 어쩌면 우리 우주가 그렇게 태어났고 현재 거기에 있는지. 9번 화이트홀. 화이트홀 이론은 앞의 아이디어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. 블랙홀은 모든 물질을 삼켜 빛조차 빠져나갈 수 없는 반면에 화이트홀은 정반대입니다. 화이트홀은 블랙홀이 빨아들인 모든 것을 뱉어내는 것으로 생각됩니다. 즉, 화이트홀은 외부에서 들어갈 수는 없지만 빛과 물질이 빠져나갈 수 있는 시공간의 가상 영역입니다. 반대로 블랙홀의 경우 외부에서 하나의 블랙홀로 들어갈 수만 있지 들어간 후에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. 대량 멸종 이론. 이 이론은 아마도 가장 무시무시한 이론일 것입니다. 하지만 불행히도 가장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이기도 합니다. 일부 생물학자들은 인류가 6번째 대량 멸종을 향해 가고 있거나 이미 그 과정에 있다고 믿습니다. 이는 지구의 인구 과잉 상태와 관련이 있죠. 18세기 지구에는 약 10억 명의 사람들이 있었어요. 하지만 불과 몇백 년이 지난 지금 이 행성의 인구는 무려 70억 명을 넘어섰어요. 뭔가 변화하지 않는다면 결과는 피할 수 없을 거예요. 한마디로 인류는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할 운명에 있습니다. 이론. 우리는 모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컴퓨터 게임에 살고 있을 뿐이라고 합니다. 먼 미래의 인류나 다른 기술적으로 발전한 외계 문명이 수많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만들었거나 만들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.
그리고 이 시뮬레이션의 수는 거의 무한대에 가깝거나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현실이 그중 하나라고 봐야 할 것 같네요. 아, 이 소린 제 마음이 폭발하는 소리랍니다. 어떤 이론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? 어느 이론이 진실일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?